반갑습니다. 여행사진 한 장 보여드리면서 8강으로 진행되는 여행사진의 모든 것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사진에 관한, 그 다음에 여행사진은 어떻게 찍고, 그 다음에 찍은 사진을 가지고 어떻게 확장해서 활용할 것인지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눌까 해요. 저는 여행사진작가 그리고 포토테라피스트 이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첫 번째 사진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선생님들은 사진여행, 여행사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행을 가면 사진이 꼭 필수가 되고요. 그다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기 때문에 사진을 굉장히 많이 찍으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진을 어떻게 찍을 것인지 좀 당황스러워 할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찍은 사진을 가지고 와서 어떤 형식으로 좀 보여주고 받아들이고 풀어낼 것인지도 고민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그런 고민들을 해왔기 때문에 그것을 나누면서 사진을 받아들이는 과정, 그 다음에 풀어내는 그 상황들, 이런 것들을 좀 나눌까 합니다. 자, 사진 여행, 여행 사진 시작합니다. 엄마가 기분 좋을 때 아빠한테 하는 것. 자, 수수께끼 하나 내드릴게요. 이것은 유치원 아이들, 5살, 6살 유치원 아이들한테 어느 단어 하나를 제시하고, 이거는 뭐야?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느 때야? 라고 질문을 던졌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답을 한 거죠. 엄마가 기분 좋을 때 아빠한테 하는 것, 엄마가 무지 화나면 혼자서도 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이게 뭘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하셨나요? 자, 답을 드려볼게요. 자, 팔짱. 굉장히 기분 좋을 때 엄마가 아빠 옆에 가서 팔짱을 끼고 하호 웃기도 하고, 그 다음에 화가 났을 때 팔짱을 탁 끼면서 경계의 표시, 그 다음에 화났다는 그런 경직된 그런 몸짓, 비언어적인 몸짓을 하기도 하죠. 사진도 어쩌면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극과 극을 달리는 거죠. 화가 났을 때도 하고 기분 좋았을 때도 하고, 이렇다 그러면 사진도 굉장히 주관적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내가 어떻게 풀이하고 해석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엄청난 차이를 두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선생님들은 그 엄청난 차이의 폭, 굉장히 넓은 폭을 다 활용하실 수 있는 이점 또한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자, 사진 한번 보여드릴까요? 사진은 결국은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 그리고 기쁠 때, 기억될 때 간직하고 싶은 그런 상황들을 찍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사진에 보여지는 것이고 사진은 곧 나다, 이렇게 풀어낼 수가 있는 것이죠. 내 마음의 수수께끼를 사진으로 풀어내는 과정, 이 과정이 어쩌면 선생님들한테 좀 더 풍요롭고 풍족한 삶의 친구처럼 그 다음에 동행하는 어떤 매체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사진은 어떠신가요? 인도에서 만났던 사진 아이들인데, 인도에서 만났던 아이들의 사진입니다. 해맑게 웃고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을 보면서 행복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렇게 행복한 표정들을 보면서 그 아이들이 잘 자라주길 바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커나가고 있나 궁금하기도 하고, 기회가 된다면 다시 한번 가서 그 아이들과 만나고 싶다, 이런 마음까지 생기게 하는 그런 사진이죠. 제가 이 사진을 가지고 오지 않고 담아오지 않았더라면 막연하게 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그런 형상들이 됐을 뿐인데, 사진으로 어떤 시각적인 한 장의 사진으로 남겨진 이런 경험들이 그 아이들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기도 하는 것이죠. 자, 기분 좀 좋으셨나요? 이 아이들을 보면 저는 굉장히 행복감을 느끼게 된답니다. 자요. 자, 그렇다면 사진 감상 그리고 사진 찍기의 기능들은 어떤 것이 있나, 이거에 대해서 좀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해요. 자, 사진은 그렇죠. 기본적인 기능들이 사실성, 전달성, 기록성이라는 기본적인 세 가지 기능이 있어요. 그런데 사진 감상하고 사진 찍기의 기능을 좀 세분화하다 보면 기억과 정서를 불러일으키고, 그 다음에 내가 셔터를 누르기 때문에 주체를 경험할 수 있게 만들고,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바라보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한 정체성으로의 사진, 그 다음에 사진을 보면서 깨닫게 되는 것들, 아, 그랬구나, 그땐 이랬어 라는 것들, 아니면 그때 기분은 어땠고 그때 감정은 이랬던 거야 라는 것들을 깨닫게 하는 직면으로의 기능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진 감상 및 찍기의 기능은 이런 것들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의 사진을 쉽게 찍고 굉장히 빠르게 찍을 수 있는 기능들이 있죠. 1초를 200분의 1, 400분의 1, 500분의 1, 그 다음에 1000분의 1, 4000분의 1 이렇게 쪼개서 찍을 수 있는 빠른 속도를 얘기한다 그러면 사진을 쉽게 얘기했던 것들이 아, 요런 기능들까지 탑재하고 있구나, 요런 기능을 가지고 우리를 즐겁게 하고 깨닫게 하고 알아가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도움이 좀 될까 싶습니다. 자, 한번 넘어가 볼게요. 여러분은 여행지에서 어떤 사진을 찍으시나요? 우연히 만난 사진들, 사진에서는 우연의 법칙이라는 것이 작용을 해요. 그래서 태종대에, 그 부산의 태종대에 갔었는데, 이 수국이 폈을 거라는 기대, 이런 것들 없이 간 상태에서 만나게 된 기쁨, 이런 것들은 좀 더 크게 되는 거죠. 내가 기대했었던 것보다 기대치에 좀 벗어나고 기대보다는 좀 덜해 라는 것들이 있다면 기대하지 않고 갔을 때 훨씬 더 기쁨이 크기도 하죠. 자, 여기 태종대에 가서 수국이 폈을 때 어느 여인이 사진을 찍느라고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들인데요. 여러분 마음속으로 이 여인이 없는 상태의 배경만 있는 사진 한번 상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여인이 있는 사진 그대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사진이 좀 더 생기 있고 그 다음에 이 사진에 활기를 불러 넣어주는지 각자의 생각마다, 각자의 판단마다, 각자의 해석마다 다를 수 있지만 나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한번 찬찬히 보시기 바랍니다. 풍경에서는 그래요. 풍경에서는 아주 손톱만한 사람이 들어있을 때 거대한 풍경 속 그 사람이 그 거대한 풍경을 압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풍경 속에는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 훨씬 더 생기 있고, 그 다음에 생동감 있고, 그 다음에 활기를 주는 그런 사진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생각해 보셨나요? 나는 사람이 들어있는 게 좋아. 들어있지 않은 게 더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각자의 생각들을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다음 사진 한번 넘겨볼게요. 그렇다면 선생님들이 여행지에서 어떻게 사진을 찍고 어떻게 그곳을 바라볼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행지에 가기 전에 미리 여행지에 대한 그 정보들을 좀 얻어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 후자는 어떤 것이냐면 가서 맞닥뜨려서 내가 경험할 거야 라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두 가지 다 굉장히 좋은 선택이죠. 왜냐면 각자의 방식대로 선택하고 조금 더 정보를 가지고 간 다음에 그 다음에 더 많은 것들을 취할 것이야 라고 했다 그러면 후자는 나는 너무 많은 정보를 가져가지 않고 여행지에서 경험, 그 다음에 피부로 느끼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받아올 것이야. 그 다음에 안아올 것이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렇다면 가지고 온 사진들은 어떤 것들을 담아왔는지 한번 찬찬히 보실 필요가 있어지는 것이죠. 자, 사진은 어쩌면 때가 없기도 해요. 그런데 나는 조금 더 집중해서 그 시간, 그 다음에 자연 환경 중에 조금 더 괜찮은 환경에서 사진을 찍을 거야 라고 생각하신다면 매직 아워라는 것이 있어요. 그러면 아침에 해가 좀 뜨기 전에, 그리고 노을이 지기 전에 30분, 1시간 정도 그 시간들을 활용하시는데, 저는 특히나 그 후의 시간들도 활용하시라고 좀 권해드려요. 왜냐면 매직 아워라는 그 시간들을 사진을 찍고 선생님들이 삼각대를 걷어가거나 카메라를 걷고 철수를 해요. 그런데 그 후에 보여지는 자연 환경, 그 다음에 우리가 기대하지 않았던 그런 것들이 그 후의 시간들에도 굉장히 많이 보여진다는 거죠. 그 시간을 활용하시면 조금 더 차별화된 사진, 그 다음에 남들하고 다르게 찍혀지는 그런 사진을 얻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조금 더 여행지에서 여유를 가질 필요가 좀 있어지는 거죠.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걸음보다는 천천히 느리게 여유를 가지고 볼 수 있는 그런 마음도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촬영을 위해서 일광이 충분하고 그 다음에 인상적인 효과를 낼 수 있는 시간대, 이것들을 매직 아워라고 해요. 그 시간대를 좀 만나게 되거나 일부러 내가 그 시간대를 맞춰서 촬영을 할 거야 라고 한다면 조금 더 괜찮은 사진을 얻을 수 있는 확률이 있더라, 이렇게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풍경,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조금 더 다르게 흑백 처리하거나 그 다음에 노출을 좀 더 주거나 아니면 다중 촬영을 한다 그러면 같은 풍경을 좀 다르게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곳이었나? 라는 호기심 아니면 궁금증까지 유발할 수 있는 상황들이 되는 것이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풍경, 여기는 부안의 솔섬입니다. 그런데 이 풍경을 조금 더 근접하게 가까이 다가가서 찍은 사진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것들을 한 컷, 두 컷 해서 다중으로 촬영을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다르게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자, 여기도 그 태안의 안면도 쪽인데요. 조금 그 매직 아워 시간을 벗어난 시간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풍경만 담아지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작은 사람이 둘이 연인일 수도 있고요. 부부일 수도 있죠. 둘이 가는 그런 풍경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선생님들은 풍경을 훑어 쑥 이렇게 전체적으로 훑어보시고 그 다음에 아, 저 사람들이 어떤 몸짓을 하고 있나 이렇게 다가갈 수밖에 없는 것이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아, 사람이 있는 게 좋은가요? 없는 게 좋은가요? 이렇게 여쭤봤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풍경들을 찍을 때는 누구를 넣을 것인지 아니면 어떤 것을 뺄 것인지도 굉장히 중요해져요. 사진에서 그런 것들이 잘 작용을 하면 괜찮은 사진, 적어도 70%, 80%는 사진 괜찮네, 잘 찍었네 라는 반응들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이건 또 어떤가요? 같은 곳인데 선생님들이 좀 여러분들이 비교할 수 있게 제가 같은 곳을 이렇게 다르게 찍어내는 방식들을 취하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뭇 좀 다르죠. 색감도 다르고 위치도 좀 달라지는 이런 것들이라면 내가 어느 만큼 프레이밍을 할 것인지 구도를 어떻게 잡을 것인지는 사진에서 항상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됩니다. 그렇다면 구석구석 사면을 잘 볼 필요가 있어지는 것이죠. 자, 이 풍경은 어떤가요? 어느 부분을 굉장히 많이 차지하고 비슷한 풍경, 그 다음에 비슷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담아놓은 상태에서 사람들이 밑에서 즐기는 지금 굉장히 좋은 시간이죠. 요즘 같은 시간, 요즘 같은 때를 찍은 사진이라고 한다면 요즘은 아마 선생님들이 조금 완화돼서 산으로 들로 나가실 기회들이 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요렇게 아, 그 사람이, 그 강사가, 그 교수가 이렇게 찍어냈더라. 나도 한번 흉내내서 한번 찍어보고 그 다음에 내 스타일의 사진 찍기를 해볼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사진이건 회화건 어쩌면 모방에서부터 시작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내가 프레이밍하지 않았던 그런 구도를 다른 사람 거를 보고 따라 해보다 보면 결국은 내 것이 체계화되고 그 다음에 내 스타일의 사진들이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방법도 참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사진은 어떤 것인가요? 현실에 존재하는 대상을 렌즈와 카메라를 이용해서 기록하는 것이죠. 눈으로 볼 수 있는 이미지를 렌즈를 통해서 잘라내는 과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라내는 과정 중에 나는 어디까지 잘라낼 거야는 고민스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 것들을 잘 처리하는 거, 그것들을 계속 8주 동안 보여드리면서 선생님들과 함께 할 예정입니다. 자, 어떻게 보이시나요? 어떤 느낌으로 좀 보이시나요? 이 사진을 보여드렸을 때, 아, 아이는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이는 희망적인 어떤 미래를 바라보고 있는 것도 같아요. 혹간에는 너무 외로워 보이기도 해요. 라는 반응들을 좀 보입니다. 그런 반응들은 결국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지금의 감정 상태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다면 여행지에서 내가 저것을 바라보면서 어떤 시선으로 저들을 바라보고 어떤 시선으로 그 환경을 보고 문화를 바라보고 있는지까지 잠깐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거죠. 여행을 같이 갈 때 제 이제 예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몇몇이서 같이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제가 주문을 드릴 때 어떤 말씀을 드리냐면 여행지에서는 정말 내가 바람처럼 구름처럼 내가 다녀간 것조차도 모르게 그곳을 다녀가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왜냐면 그곳에 가서 내가 무엇을 흐트러 놓고 무엇을 변화하고자 원하는 것이 여행이 아니라 조용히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 어쩌면 그것이 여행 아닌가 싶습니다. 사진도 마찬가지죠. 그 아이를 담으면서 그 사람을 담으면서 그 문화를 담으면서 환경을 담으면서 내가 그곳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만 담아오시는 거지, 그들은 어쨌으면 좋겠어, 그들은 이랬으면 좋겠어, 그런 바람까지는 사실은 여행에서는 지나친 어떤 내 욕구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행에서 가볍게 갔다가 많은 것들을 얻어오는 그런 것이 결국은 담아오는 것은 사진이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갔다 왔을 때 동영상처럼 흘러갔던 감정들, 그런 정서들은 남아있지 않지만 사진 한 장으로 취해온 그 이미지는 굉장히 오랫동안 각인되게 되거든요. 그런 사진들이 여러분한테 재산처럼, 그 다음에 보물처럼 많이 쌓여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자, 사진은 그럼 어떤 것들을 찍고 어떨 때 찍어내느냐, 이것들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사진은 내 감정, 그 다음에 경험들, 그 다음에 어떤 상황들, 조건들, 그 다음에 사물이나 자연이나 사람, 이런 것까지 내 방식대로 담아내고 그 다음에 해석하는 것이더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죠? 어떤 똑같은 물체, 똑같은 환경, 똑같은 곳을 가봤을 때도 각자의 느끼는 감정들, 그 다음에 각자가 느끼는 감흥들은 정말 다르더라고요. 영화를 보러 가기까지 제가 아, 나 이 영화를 볼 거야, 같이 갈래? 라고 좀 권했을 때, 아, 나 그 영화 내 스타일 아니야, 이런 경우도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혹여 이제 같이 가서 영화를 보고 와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 느끼는 그런 감정선이나 그 다음에 포인트가 됐던 강렬하게 나한테 이입이 됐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다른 것들을 좀 경험하게 되거든요. 여행도 어쩌면 마찬가지 아닐까 싶습니다. 사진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의 방식으로 담아내고 해석하는 것이 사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을 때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들을 갖고 있다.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무엇이든 담아낼 수 있고 무엇이든 내 주관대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어쩌면 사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것이 선생님들이 많이 누릴 수 있는 그런 것이라고 한다면 사진은 굉장히 친구처럼 나한테 떨어질 수 없는 그런 밀착된 관계가 되기도 합니다. 자, 한때는 사진에서 신체 일부를 취했을 때 이거는 훼손이 아니야? 라는 우려들을 좀 했었죠. 그런데 시대는 흘러가고 그 다음에 사진에서도 어쩌면 트레이드마크 같은 어떤 유행을 따르는 그런 것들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많은 것들을 선생님들이 사진이 좀 보편화되고 많은 것들을 찍어내면서 조금 더 다르게, 조금 더 낯설게, 조금 더 감각적으로 찍어내는 방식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 중에 어떤 일부분을 찍어내는 방식, 이것들이 조금 더 적게 보여주면서 많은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부분을 찍어내는 방식도 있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자, 어떠신가요? 사진 괜찮으신가요?
좋습니다. 그렇죠. 잘 못 봤던 방식인 것 같아. 아니면 그 위쪽에 뭐가 있을까라는 상상을 하게도 돼. 이것이 사진에서 말하는 어떤 이어지는 그런 과정들을 얘기해요. 사진에서 이런 것들이 있죠. 인물 사진을 찍을 때 어떤 관절 부분을 자르지 말아라, 이렇게 요구를 해요. 왜냐면 관절 부분을 자르면 우리가 심리학적으로나 마음에 이어지지 않을 거야 라는 단절된 상태를 예견을 해요. 그리고 아, 끝난 것 같아, 단절된 것 같아, 이런 느낌들을 받는다면 관절 이상의 부분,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찍어내기 시작하면 연결돼 있을 거야 라는, 우리가 마음속으로 머릿속으로 연결될 거야, 그 위에는 뭐가 있지? 라는 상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잘라내기 시작하면 끝난 것이야 라는 그 극단적인, 어쩌면 단적인 생각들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물 사진에서 우리가 증명사진을 찍을 때도 이렇게 찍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바스트, 웨이스트, 그 다음에 다리 그 무릎의 위 이렇게 잘라내는 부분들, 이런 것들도 주의해서 찍어야 되는 인물 사진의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친구들을 찍어주거나 가족들을 찍어요. 그런데 전신을 찍고 발목 정도 있는 쪽에 아, 내가 좀 뒤로 물러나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앞으로 다가가기도 힘든 상황들이 닥쳤을 때 관절을 어떻게 잘라야 될지, 사진에서 어떻게 담아놔야 될지, 이런 것들도 고민의 대상이 되기도 하죠. 자, 어떠신가요? 이 위쪽에는 의상을 보면서 아, 승려들인가 봐, 이런 상상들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맨발이기도 하고 슬리퍼를 신고 있는 것을 보면 아, 여기는 어디지? 어느 나라지? 이런 어떤 상상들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위쪽은 아이들의 조그만 어린 아이들, 그런 캄보디아의 승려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느낌이 낯설기는 해도 그 다음에 느낌이 어색하거나 불편하거나 이런 것들은 좀 덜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마도 옛날 같으면 사진을 60년대, 70년대, 50년대 이때 봤을 때는 어? 라는 우리가 놀람의 그런 그 단발마적인 그런 반응들을 보였다면 지금들은 이런 식의 사진들을 좀 많이 접하셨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괜찮은데? 라는 반응들을 하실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행, 사진은 어떤 연관성이 있을까요?
여행에서의 사진은 필수 불가결에 뗄수야 뗄 수 없는 그런 관계를 갖고 있죠. 자, 여행을 갔는데 나 사진을 한 장도 안 찍었다. 자신 있게 손 들어서 사진 한 장도 안 찍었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분 있으신가요? 없으실 거라고 단언합니다. 여행 그리고 사진, 이거는 뗄 수 없는 관계 맺음이라고 한다면 가지고 오고 그 다음에 찍어내고 보고 하는 과정에서 마음과 정신을 확장된 기관으로 만들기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들을 보면서 정말 깊은 곳에 자신으로 다가가서 진정한 여행을 지원하기도 하고요. 고정된 신념, 그러니까 어느 문화를 보면서 왜 저러지? 그럴 수 없는데 라는 신념들을 갖고 있었다면 그 선입견이나 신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계기가 한 장의 사진이 될 수가 있고요. 여행을 하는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자유로워지는 것, 그것이 여행이고, 그 다음에 자유로워지는 중에 우리가 담아오는 것으로 좀 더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그런 것이 여행 그리고 사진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맞다고 생각하시면 지금 마음속으로 박수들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자, 마음.